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삼성중공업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전에 고평가니 뭐니 얘기가 되게 많았었는데 지금 요 말은 쏙 들어가고 지금 적정 가격으로 가는 것 아니냐 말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죠. 이거 좀 장기적으로 흐를 것 같거든요. 정확히 우리가 어떤 걸 보면 좋을지에 대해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최근 어떤 소식이 많이 들려오고 있다? 우리나라 조선사로 일거리가 쏟아지고 있다. 왜 그런 걸까요? 이유는 심플합니다. 원래는 중국으로도 갈 수 있는 배였거든요. 그런데 지금 미국에서 중국에 대한 압박을 계속하고 있잖아요. 특히나 중국의 선사가 운영하는 배뿐만 아니라 중국에서 만들어진 배에도 영구적으로 미국 들어온다, 벌금 내라, 요구한다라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물론 몇몇 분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실 수도 있겠죠. 트럼프 정권 끝나고 다음으로 이 정권이 바뀌면은 요거 없어질 수도 있는 것 아니냐. 근데 바이든 때 미국이 중국 압박하는 거 트럼프보다 적었습니까? 컸습니까? 오히려 훨씬 더 커지지 않았나요? 대외적인 정책을 짬에 있어서 미국은 항상 미국 우선주의를 진행을 해왔기 때문에 이게 통하고, 그리고 이 미국 쪽에 힘을 실어주는 모습이 확실하게 보여주게 된다면 벌금 깎아주는 거 한번 시작되면 쉽게 없어지지 않을 겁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무엇이다? 앞으로도 중국으로 가려고 했던 일거리가 우리에게 올 수도 있겠구나. 요걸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지금도 몇 년치 일거리가 쌓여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한 흐름이 계속해서 이어지게 된다면 우리의 수주잔고는 떨어지는 게 아니라 앞으로 계속 우상향을 할 가능성이 높겠다. 한 몇 년 동안은 걱정할 이유가 없겠다. 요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럼 잘만 하면은 과거에도 도크 쉽게 늘렸다가 이거 관리 비용이 너무 세서 적자가 오래돼가지고 지금 주문이 들어옴에도 불구하고 도크를 늘리지 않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근데 너무 많은 물량들이 계속해서 쏟아지면 도크를 늘리는 요 순간이 올 수도 있겠죠. 근데 보수적으로 보고 모든 걸 판단을 끝낸 상황에서 이렇게 늘리게 되면은 그러면 실적 좋을 가능성 높기 때문에 요때 또 한 번의 점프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건 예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상황에서 추가적으로 기대되는 내용이 많이 들려오고 있어요. 어떤 부분? 일단 삼성은 LNG 쪽에 엄청나게 집중을 해왔었단 말이죠. 근데 트럼프는 drill by drill, 석유 생산 늘리고 가스 생산 늘려라 얘기를 상당히 많이 해왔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이걸 어느 정도 수입을 해오겠다라고 발언까지 해놓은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가스를 끌고 오는 미국 알래스카 사업 한국과 일본 참여한다라고 대놓고 트럼프가 발언까지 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본토까지 관을 끌고 와서 가스를 생산한다라고 하더라도 이후에는 이거 만들어진 거 우리나라가 끌고 올 만한 이 방안은 필요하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렇다고 미국에서 한국까지 관을 연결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면 선박이 또 필요할 수밖에 없겠구나 말이 나오는 거고, 그렇다면은 LNG선 1순위가 되는데 이쪽으로 최우선으로 가장 앞서 있는 곳이 어디다? 다른 쪽은 군함이니 뭐니 할 때 LNG에 올인한 삼성이 수혜를 조금 많이 받을 수도 있겠구나. 요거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선택과 집중 확실히 했다라는 얘기가 꾸준하게 들려왔기 때문에 우리는 줄 때 아, 좋은 흐름이구나 편안하게 먹으러 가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러한 후속 뉴스가 나올 때마다 삼성은 또 한번 올라갈 수 있다. 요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럼 뉴스와 함께 수급 큰 손들은 어떻게 평가하는지를 보도록 하면 기관은 사고 있습니다. 그러면 외국인이 좀 매도를 하고 있지만 돌아오게 된다면 기관만으로도 버텼기 때문에 외국인까지 들어오면 또 올라가겠죠. 했을 때 박스권 돌파에 대한 가능성 예상 한번 해보시면 좋고, 이랬을 때 지지라인 베스트는 21선 위에서 버티는 게 될 것이며, 그리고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는 11선을 중심으로 여기 볼린저 밴드 상단 돌파하면 조금 더 간다. 이전처럼 전고점 돌파 노려보면 좋고, 만약에 다시 한번 올라가다 떨어지면 조정, 그게 아니라면은 위에서 이렇게 속도가 날 수 있다라는 것도 예상을 하면서 이탈 전까지 조금 더 끌고 가는 식으로 삼성중공업 공략을 들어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딱 이 정도 순서만 생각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차트에서는 뭐 굳이 다룰 게 있나 싶긴 해요. 왜냐하면 역대 신고가에서 움직이는 거나 마찬가지인 이러한 패턴이 보여주고 있으니까요. 위쪽에 매도 물량이라고 할 게 많이 없습니다. 아래에서 산 거, 매도 나오는 거, 요것만 우리가 소화를 어떻게 하는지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지금까지 본 걸 글로 쓰면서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자면, 일단 첫 번째 나오는 뉴스를 봤을 때 어떤 게 보여주고 있다? LNG의 미래는 밝고 중국을 압박하는 미국의 모습이 보여지는 게 꾸준하게 되면은 이건 진짜 몇십 년까지의 일거리를 몰아오게 될 것이다. 그리고 수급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기관 달라붙고 있는데 외국인 언제 돌아오는지 이것만 생각하시면 되고요. 지지라인은 21선이 제일 중요하며, 그리고 11선 위에서 버틴다라고 했을 때 볼린저 상단 여기를 돌파를 하게 된다면 한 번 더 변동 나올 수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하며, 자, 이렇게 삼성중공업 마치면 되겠습니다. 해서 제가 말씀드린 게 여러분들께 어떻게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어요. 잘 보셨으면 좋겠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를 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고요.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주말 쭉 보내고 월요일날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